어, 뭐야, 바람 분다.
야,
어, 여긴 뭐야?
가야
와, 엄청, 어?
어?
한다면 어차피 가야 한다면
누,
여긴 뭐야?
가야
와, 엄청, 어?
어?
한다면 어차피 가야 한다면 나는
누, 어?
어?
나만의 길을 가겠소.
그분이야, 윤성 씨, 윤성 씨.
어?
나는 나만의 길을 가겠소.
어? 그분이야, 윤성 씨, 윤성 씨.
안녕하십니까?
어, 나, 와.
어, 안녕하세요. 아니, 왜 여기서 노래를 왜 부르고 있는 거야, 뜬금없이?
아, 그래도 이게 방송 나온 김에 신곡 홍보를 좀 하려고. 가야 한다면 어차피 가야 한다면.
여기는 어디야?
여기는 여기
야, 여기 압구정 아니야?
와, 강남.
압구정인데
응.
어.
젊은 분들 사이에서 굉장히 핫한 곳이고요.
아, 그래?
어, 진짜?
예, 그리고 백미를 베이스로 색다른 미식 여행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어. 아, 그래?
아, 여행 가는 거예요, 지금?
예, 지금 여행 가시는 거예요.
아, 여행, <laughs> 여행 가는 거예요?
여행? 그러면 인천공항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여기
김포공항이나.
어, 왜 일로 왔어? 어.
압구정에서도 여행을 갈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어.
바로 백미 여행인데요.
어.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
백미여행?
예, 백미 여행.
백미여행?
어?
아, 이것도 퓨전인 거죠, 그럼?
퓨전이죠.
어.
예, 퓨전입니다.
어, 퓨전? 한번 들어가 볼까?
아, 그렇게 너무 뜸들이지 말고 빨리 들어가자고.
네, 들어가 보시죠.
어, 어, 어,
그래, 왜 이렇게 뜸을 들여.
그러니까.
너무, 왜 이렇게 뜸들여?
아, 뜸들이면 안 돼요.
어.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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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인테리어, 인테리어가
어, 여기.
안녕하십니까.
되게 깔끔하다.
어, 근데 주문을 여기서 하는 건가 봐.
예.
네.
키오스크라는 것 같은데?
어. 일단 우리가 여기에 시그니처, 딱 봐도 시그니처 같은 건 도란도란이거든요.
어, 맞아, 맞아요.
아, 그죠. 눈에 탁 띄죠.
요거 하나 하고
네.
네. 어, 잠깐만, 잠깐만.
주문하고, 어, 여기 토핑이 있네?
어, 맞아요.
뭔가 있어.
토핑도 추가할 수 있어요, 여기는.
아, 사이즈업. 근데 우리가 일단은 우리도 먹어보고 사람들도 보여주기 위해서는 기본으로.
어, 어. 기본. 기본으로.
그리고 하나는 뭐 할까요?
그렇죠.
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소세지 로제 덮밥 어떨까?
소세지.
아, 맛있죠.
예.
저도 지금 하나 생각난 게 있어요, 또.
소세지, 뭐요?
뭐요?
저는 삼겹살 카레 땡깁니다.
아, 카레가 냄새가 확 나더라고요.
네.
그럼 일단 결제를 하고
결제를 하고, 와.
어.
결제를 선택하셨습니다.
어.
영수증을 출력해요.
어, 출력해, 출력. 예, 법인이라서.
네. 어,
그죠.
예, 예,
됐어요.
중요하죠.
예.
법인 중요하죠.
네네네.
제 친구 중에 한 명인데 입맛이 굉장히 까다로운 친구가 있는데
음.
예.
비추문가 인정한 맛집이거든요.
아,
아, 그래요?
예, 예.
진짜?
아직 먹어보진 않았지만, 가격이,
음.
착해요.
가격이 너무 괜찮아서,
그러니까 우리 셋이 이만 원대 초반이면 요즘 솔직히 뭐 밥이 뭐 그냥 간장밥도 아니고
어, 음, 음.
네.
소세지에 막 삼겹 카레에 막 이- 아보카도가 올라갔는데 그래서 나는 아까 되게 놀랬어.
그러니까, 어,
한 그릇에 만 원이 뭐 한 칠천 원 꼴,
맞아.
맞아요.
칠천오백 원 이 정도라고 보니까.
예, 예, 예,
근데 정말 더 놀라운 사실은
예,
벌써 나왔다는 거.
아, 진짜?
예.
벌써 나왔다는 거.
아, 진짜?
예.
거짓말.
몇 마디를 했- 했다고?
저희가 진짜 몇 마디 안 나눴는데 벌써 이렇게 나왔어요.
아니, 이렇게 빨리 나오는, 그냥 전자레인지 돌려서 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너무 빨리 나오는데?
어, 아, 여기에 카레다.
야, 이게 일단 카레인 것 같고, 예.
우와, 오,
와, 너무 되게
맛있겠다.
너무 약간,
아기자기하고 예쁘고, 아,
너무 예쁘다.
어, 퀄리티가.
도란도란.
선생님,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나오는 거예요?
네. 저희가 모든 메뉴는 일 분 안에 나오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
와.
왜요? 누...
이유는 전기로만 돌아가서,
전자레인지.
전기요?
전기로?
네, 밥솥도 이용하고 있고요.
아,
예.
뭐 인덕션 정도가
따끈따끈하게.
와.
있고요.
아니, 저는 무슨 일 분 안에 한다 그래가지고 타임을 맞춰놓고 뒤에서 총을 들고 있는.
네.
음식을 먹어볼까요? 먹어보고
네.
그러니까요.
얘기할까요?
네.
예.
왜냐면 음식이 또 식으니까.
네.
이렇게 빨리 나오는 매장은, 어, 다른 데도 있지만, 유난히 좀 더 빠르게 나옵니다, 여기가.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하지만 이제 음식은 뭐가 중요하냐? 맛이, 예, 맛이 전부입니다.
맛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냉정하게 한번
네.
그렇죠.
드셔보시로.
우리 첫입만이 누구였죠?
예. 음, 전이만은 저죠.
아, 맞다. 그때 문제 맞추셔가지고.
네. 제가 이 프로그램 시작한 이래로 처음으로 문제를 맞췄기 때문에, 어, 제가 좀 첫 술을 좀
아, 축하드립니다.
어, 근데?
뜨겠습니다.
좋아요.
자, 술은 좀,
술 한잔 민감하지.
아니, 왜 수란을 드시는 거죠?
예. 오, 맛있잖아요, 이렇게.
어,
아,
예.
아, 오케이.
첫입이니까. 아, 이런 게 첫입이 이득이구나.
인정.
예.
어머야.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엄마야. 어, 와.
냄새가 일단 너무 좋아.
좋아. 와.
어.
어.
완벽한 맛이에요.
진짜요?
네.
어, 윤성 씨도.
네.
어, 저도 한번.
수란을 꼭 조금, 예,
네.
술,
먹더라.
제가, 아, 저 좋아해요.
계란 안 좋아하시죠? 아, 그래요?
네, 이거를.
뭐,
다 가져갔는데? 수란을? 거의?
아, 진짜요?
수란만 먹는 것처럼 가져갔어?
편해졌냐?
하하, 하하.
편해졌냐?
편해졌지. 이쯤 되면은, 마지막쯤이면 이제
아, 약간 편해, 편해진 거죠? 어.
편해질 때는 됐긴 했죠.
거의 의형제예요.
네, 유형자죠.
예. 네.
지금 노란자를 좋아하는데 노란자를 다 싹 가져.
네, 한번 드셔보세요. 예.
맹랑하네.
진짜 맛있어.
요, 요즘 친구들은 맹랑하네, 좀.
이, 이게 얼마예요, 이게? 예.
그게
카레가
카레 얼마예요?
어, 잠깐, 바지 사장 아니에요?
<laughs> 걸렸다.
칠천사백 원입니다.
아, 칠천 사백 원.
아.
칠천사백 원인데 퀄리티가 고퀄이야.
난 좀 반한 게 여기 삼겹살이 있는 게,
어.
아.
이게 삼겹살이야.
그 한 점에 들어갔었어요. 나도.
네.
음. 맛있다니까.
응? 계란을 안 비볐어, 지금. 아, 너네가 다 내 거 먹었잖아.
나 한번, 한 입만 다시 먹어볼게.
네.
응. 그리고 이 마늘 후레이크 맛도 엄청.
아삭아삭하게 씹히죠.
음.
네.
음.
아. 야.
아유, 맛있네.
자, 그럼 우리 윤성 씨 거 한번 제가 먼저 먹어볼까요?
네. 네, 이 로제가.
음.
아.
수랑. 오, 이거는.
아니, 우리는 좀 잘랐지. 그렇게 통으로 가져가진 않았어.
아니, 아니,
아니, 그, 아니,
네.
어차피 내가 봤을 때는, 아니,
이건 절도범이지, 이거는.
어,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노,
수란 절도범. 아니, 그거는, 수란을 저.
수랑도 이렇게 안 터지게? 우와.
수란 하나씩 더 드릴까요?
우와, 야, 고맙습니다.
수란 하나씩 더 드릴까요?
우와, 야, 고맙습니다. 이야, 예.
됐다, 됐다. 이제 싸움 끝, 싸움 끝이야.
아유, 감사해요. 아, 이렇게 되죠.
싸움 끝.
아유, 참.
아니, 사장님, 그걸 제가 먹기 전에 줘야지 사람이 뭐가 돼요?
네. 아유, 하나 더 드십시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이거 그냥 수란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원래 로제랑 좀 다른데, 맛이?
그래?
음. 더 꾸덕해, 맛이.
맛있어?
사장님 어디가?
저는 보통 로제가 좀 느끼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음.
예.
전혀 느끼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네. 밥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 어, 술하나 또
아, 술은 무조건이죠. 예. 여러분, 이게 노란자가 뚝뚝 떨어지네?
어, 다 떨어졌는데요?
미쳤죠?
아까 저희가 키오스크에서 봤는데 리조또랑 뭐 죽 이런 게 있었어요.
네. 네.
그런 건 뭐예요?
저희가 그 라는 컨셉이 소비자들이 원하는 음식을 끊임없이
예.
와.
제공하겠다는 게 모토여서 그렇기 때문에
아, 역시 명문대학교 나온 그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
가방끈이 기시니까.
그래서 리조또랑 죽도 저희가
예.
어, 진짜요?
리조또랑 죽이요?
네,
그럼 죽이랑 리조또도 그렇게 빨리 돼요?
급냉 또는 이제 상온 보관할 수 있게 아예 열 처리를 해서요.
예.
그러면 곧, 네.
멸균 처리를 해서 네, 준비를 해놨다가
와. 와. 제가 또 이 첫입을 계속.
네, 전입, 어, 전입 하세요.
네, 하세요.
아, 예, 해도 됩니까? 아.
맛있어요?
안에 식감 때문에 고기도 들어있어요.
응.
아.
그죠? 약간.
음! 아니,
와. 아우, 진짜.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죽이 그리고 내가 딱 이게 좋아하는 점도라 그래야 되나? 너무 묽은 거 나 싫어하고, 어, 그렇다고 또 너무 빡빡한,
뭔지 알아요. 네. 약간 쳐, 쳐, 쳐다보지도 못했어요.
음!
이거 뭐, 여기 흰자 있어.
짱, 짱 처리를 하시네.
근데 또 흰자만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그죠?
네.
죽을 먹을 때는 항상 소금을 치거든요. 근데 이건 짜지도 않고 자극적이지도 않은데 간이 맞아서 소금을 안 치는 게 처음이에요, 지금 제가.
네.
음.
어, 그러면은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요? 크림, 트러플, 버섯, 양송이,
양송이.
네.
리조또. 코로 한번 먹고.
어.
아, 냄새가. 오, 여기까지 나, 트러플 냄새가.
음.
저거 찐이다. 저, 저 표정 찐이야. 저 찐이야, 지금.
트러플 나온다, 트러플 나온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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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 향이 계속 나. 그 강렬해.
와.
너무 맛있지?
대박인데요? 엄청 고소해요. 어.
<laughs> 어, 동업이다, 동업.
<laughs> 와.
아, 동업은 아니지. 이미 시작을 하셨으니까.
아.
와, 이거는 오늘 우리 모든 가게에
장난 아니지, 이거. 꼬득꼬득한 식감이 나는데,
맞아요.
뭐 쌀이 아니라 뭐
현미처럼. 어,
네.
다른 게 또 들어있는 것 같아.
음, 이건 뭐예요?
네, 그 안에 식감을 위해서 귀리 함량.
아, 어쩐지.
아,
맞아.
미리
이게, 좀, 이게 지금도 씹혔어.
그래.
씹혀.
어, 쌀의 식감이 아니었어요.
예.
예.
음, 음, 음.
귀리를, 귀리가 들어있는 거 알고 먹으니까 더 맛있다.
신의 한 수야, 귀리가.
어.
Life could be a dream if I could take you up in paradise up above.
그럼 우리가 오늘 요, 요 시그니처랑 추가까지 해서 먹어봤는데 오늘 먹스키를 다들 뭘로 할지 결정하셨어요?
예. 아까 꼬막이 있더라고요.
꼬막도 있어?
예.
맛있죠?
이제 된 것 같습니다.
어?
예.
오.
자, 꼬막 양념이 맛있네.
알차게.
네.
뭔가 아까의 매콤함이 추가됐고 약간 더 풍부해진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약간 빨간 식감이 없었거든요, 아까.
왜냐면, 네, 빠빠빨간 맛. 예, 그게, 예, 예, 추가됐죠.
그, 궁금해? 음, 맛있어요.
예.
부담 없이. 이게 또 너무 손쉽게.
이 조합은 실패할 수가 없는.
반찬이 필요가 없어.
와.
퀴즈 내겠습니다.
네.
네?
저희 매장은 땡땡으로만 운영이 되고 모든 메뉴는 땡땡땡이 가능하다입니다.
저희 매장은 침수가 됐었고, 예, 모든 메뉴는 조미료로. 아, 너무 어렵다. 이거 진짜.
땡땡.
땡땡땡 힌트 좀 주시면 안 돼요? 전자레인지.
전기로만 돌아가서
전기요?
전기로?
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소세지, 아보카도, 꼬막 모든 메뉴를 디아이와이처럼
디아이와이.
디아이와이.
신기하다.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디아이와이.
아! 윤성!
어.
우리 가게는 전기로 운영이 되고 있고,
모든 메뉴는?
아, 아닌 것 같아요.
땡땡땡은, 아, 어렵다.
땡땡땡.
저, 예, 사장님. 저희 가게는 에이아이로.
No! God, please, no!
전기로?
No! 어? 아까 나온 것 같은데?
네,
윤성! 전기로 운영되고 디아이와이로.
네,
맞죠?
맞습니다.
맞아? <laughs> 오, 디아이와이.
야.
이쪽으로.
빵은 거의.
자,
와.
아, 윤성 씨 어쨌든 오늘 나와줘서 고맙고 너무 축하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게스트 중에 우리는 가장 좋았어.
정말요?
저도요.
어, 진짜로.
네.
예.
저는 오늘 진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너무 좋은 형과 또
네.
음.
누나랑 진짜 재밌게 맛있게 먹고 놀다 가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어. 씨가 신곡이 나왔다고.
어, 맞아요.
어, 제가 또 가야 한다면이라는 one, two, three, four. 가야 한다면 어차피 가야 한다면 나는 나만의 길을 가겠소.
와, 다르다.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나는 나대로 너는 너대로 어차피 가는 길이 다른 것을.
오.
이런 노래입니다.
어, 노래가 너무 좋다.
네.
네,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네, 다음 주에 더 맛있는 걸로 우리가 좀 민망하지만 재준 씨 말대로 한 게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맛있는, 맛있는 수다.
네. 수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자, 리드해 주시죠.
자, 하나, 네, 하나, 둘, 셋.
네.
맛있는
수다.